오늘의 부처님 말씀. 혹시 요즘 마음이 불안하고 흔들리시나요? 이유 없는 걱정에 잠 못 이루거나 사소한 일에도 크게 동요하진 않으셨나요? 괜찮아요. 당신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불안한 마음을 다스리는 부처님의 깊은 지혜를 함께 찾아볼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동요를 꿰뚫어 보셨습니다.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치 튼튼한 바위가 바람에 흔들리지 않듯이 지혜로운 이는 칭찬과 비난에도 흔들리지 않느니라. 오직 깨달은 자만이 고요하며 모든 고통의 근원인 갈애를 끊어버렸느니라. 집착이 사라지면 두려움도 사라지나니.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줄까요? 바로 마음의 중심을 잡는 힘입니다. 불안은 외부의 상황이나 타인의 평가에 흔들리는 우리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마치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처럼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굳건한 바위처럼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떠한 외부 자극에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죠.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좋아요나 구독자 수에 일희일비하고 옆 사람의 성공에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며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취업 준비, 육아, 경제적 어려움. 이 모든 것이 우리 마음을 흔들죠. 하지만 부처님 말씀처럼 이런 외부적인 요소들에 대한 집착이 사라지면 어떨까요? 불안의 근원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집착을 놓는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현재에 집중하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는 지혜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에 가장 많이 집착하고 있나요? 그것이 여러분의 불안을 키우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잠시 눈을 감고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우리가 바위를 닮아갈 때 비로소 세상의 칭찬과 비난, 성공과 실패 속에서도 고요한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불안을 다스리는 핵심입니다. 기억하세요. 불안은 집착에서 옵니다. 그리고 그 집착을 놓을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바위처럼 견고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나를 불안하게 하는 집착이 무엇인지 알아차리고 그것을 조금씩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당신의 마음속에 평화가 가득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화를 다스리는 부처님의 지혜에 대해 이야기 나눌 예정이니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평화로운 하루를 응원합니다.